안녕하세요. 도가니가아파입니다. 오늘은 아까쯤에 보셨다시피 동생이 보낸 오에스예요. 새로 나온 맛인가봐요. 당근 크림치즈. 오늘은 이걸 먹어보려고 해요. 자다가 지금 일어나서 오늘은 뒤집어지게 잤어요. 음. 음, 오렌지 색깔과 초코 색깔 그 중간? 음, 음. 맛있어요. 당근도 씹혀요. 음, 맛있어. 드셔보시죠. 와서 드셔보시죠. 어떻습니까?
맛있어요.
<laughs> 음. 당근 보이세요? 조그맣게?
응.
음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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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당근이에요.
맞아요.
음,
조금 맛이 맛있어요.
크림, 크림치즈도 맛있고, 음, 음, 빵도 안에 들어가 있는 당근도 맛있어요. 두 박스 보냈어요. 큰 상자에 두 박스. 뒤집어지게 살찌게 생겼네요.
난 이미 살이 쪘습니다.
엄마. 왜?
<laughs>
백엄마. 안 돼! <laughs>
제가 빕니다. 잠깐만 저
이제 준비를 하고
영화를
영화 보러 갑니다. 겨울 왕국. Let it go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눌러주세요.
눌러주세요.